폭염 속 진행되는 수해 복구 현장은 더위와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제 오전 예산군 삽교읍의 한 주택가에서 수해 복구 작업 중이던 칠십 대가 열탈진으로 쓰러져 병원으로 이송되는 등 온열질환 환자 발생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충남 각 지자체에서는 전 직원이 이교대로 복구 작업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진짜 힘들었고요. 진짜 덥고 너무 어렵습니다. 많이들 와주세요, 자원봉사.
고령 인구가 많은 수해 지역에서는 대피 당시 충격 등으로 불안을 호소하는 어르신들도 늘고 있습니다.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상담하고 또 모니터링을 강화해 나갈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충남에서는 서산과 예산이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됐지만 많은 지역에서 피해 규모가 계속 불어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홍성과 당진 등 인근 수해 지역도 특별 재난지역으로 추가 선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도 저희가 조사를 다 못했습니다. 그래서 피해는 앞으로 점진적으로 더 늘어날 것 같아서 우리 홍성군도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를 해주실 것을 건의도 드립니다.